오늘은 OMG 어, 메시지 카드 하니 버전을 네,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닐을 <laughs> 아까 전에 언박싱할 생각을 못하고 약간 뜯어버린 다음에 아, 언박싱 한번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뜯어져 있습니다. 네. 모르는 척 한번 새로 깐 척 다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봐야지 찍어봐야지 하는데 그렇게 해서 찍어보는 사람 있을까요? <laughs> 저처럼 진짜 맨날 생각만 하다가 결국에는 죽을 때까지 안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근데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드디어. 정말 높은 벽을 뚫은 느낌? 하니 버전을 어, 원래 민지 버전 랜덤으로 샀는데 민지 버전이 왔, 왔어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면서 봤는데, 아니 이게 메시지, 음성 메시지들이 다 들어있더라고요. 멤버마다. 그래서 갑자기 하니가 번뜩 떠오르면서 그 하니의 평소에 그 귀여웠던 말투들이 떠오르면서 아니 얼마나 귀여운 소리를 해놨을까 싶어가지고 못 참고 이렇게 하니 버전을 사게 됐습니다. 구성품들은 네, 이렇고요. 이렇게 음, 메시지 카드들이 있고, 그리고 스티커, 네, 이렇게 스티커 두 개가 이렇게 공통으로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민지 버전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음. 네, 이거는 가사집입니다. 네. 음, 가사집. 가사집도 똑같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어, 반대로 오엠지와 디토가 나눠져서 이렇게 가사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사실상 네, 디자인이다. 네, 이거를 가사를 볼 순 없다. 아, 난 정말 이 토끼가 너무 마음에 들고, 네, 다음에 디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디자인 정말 겨울 느낌 나고 정말 미친 것 같아.
네, 이렇게 가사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씨디. 씨디도 멤버별로 씨디 색깔이 어, 다릅니다. 하니는 이렇게 네, 보라색이 보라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포토카드 다섯 개씩 들어가 있고요. 네, 핫초코 만들어줄까? 응. 추우니까 아이스크림 먹자. <laughs> 정말 하니의 엉뚱함이 그대로 묻어있는 멘트. 아, 정말 이 맛 아니겠습니까? 얼른 사세요, 진짜. 안 사신 분들. 이거는 이제 후드티를 빌려, 빌려줄 수 있는지? 아, 내가 빌려준 나였나? 캐나이니까. 음. 아, 진짜 하니, 하니어라고 하잖아요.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정말 힐링 그 자체. 네, 이렇게 네, 포토카드 다섯 장씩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잘 몰라서 하는 소리인데 이거 왜 사고 파는 거죠? 그냥 다 사면 안 되나요? 앨범에 들어있잖아요. 왜 이렇게 비싸게 주고 사지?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네, 이 사진들은 홈페이지에 있는 사진들도 꽤 있었어요. 그래서 미리 봤었던 사진들도 많이 있네요. 네. 왼쪽 사진도 홈페이지에 있었던 사진이고 오른쪽 사진은 처음 보는 사진입니다. 음, 이 사진도 홈페이지에서 있었던 사진이고 하니만 이렇게 화면을 쳐다보고 있어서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하고 있었죠. 이 사진도 진짜 예쁜 것 같고, 음, 이 여기 어떤 방송실 같은 곳에서 찍은 이 분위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홈페이지에 사진 올라가 있는 것 중에서도 비슷한 사진이 있어서 아, 진짜 그랬었죠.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쁩니다.
이것도 너무 예뻐요. 아니, 하니의 앨범을 사서 보니까 더 하니한테 빠지는 느낌? 너무 귀여운 것 같고 예쁜 것 같고 여성스러운 것 같고 그런 매력이 더 느껴지더라고요. 역시 돈을 써야 마음이 더 증폭이 된다. 아, 이 사진도 너무 예뻐서 한동안 배경 화면이었습니다. 아래가 자꾸 잘려서 신경이 쓰이는데 또 찍기는 너무 귀찮습니다. 아, 이 오른쪽 사진도 홈페이지에 먼저 공개가 됐었던 사진이라서 되게 분위기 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뜬겁세로, 네, 가-, 중간에 이런 사진이 멤버별로 다 있는 것 같아요. 민지 버전에도 있었거든요. 그 여름여름한 약간 저 나무. 이 OMG 토끼 모자 착장이 너무 좋은 것 같고 펑키하면서도 클래식하면서도, 그래서 제발 빨리 무대 좀 한번 보고 싶어요. 이것도 너무 분위기 있죠? 진짜 뒤에 저 낡은 차들과 약간 오래된 빌라와 너무 잘 어우러져서 아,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정말 크리스마스를 이렇게 껴두고 있었어가지고 여러 가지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 있었던 이번 OMG Ditto 앨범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시기를 또 잘 살리는 건 또 기획의 힘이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구성품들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언박싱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